제가 학교 학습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교과서거든요. 근데 홈런은 교과서를 굉장히 충실하게 풀이를 해줬고 아이들이 이해하기 쉽게 또 강의가 되어 있고요. 무엇보다도 재미있기 때문에 학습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조금 더 전문적이고요. 그래서 홈런 학습을 하는 걸 보면 굉장히 멋있는 그런 학습이라기보다 맛있는 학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한번 맛을 보게 되면 꾸준하게 자기 스스로 자기주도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는 멋진 학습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우선은 아이들한테 제가 마음을 이렇게 활짝 열고 있다라는 거를 표현을 하고요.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 관심 있는 단어들이 이렇게 하나씩 나오거든요. 이제 그 단어를 가지고 이야기를 이어나가는데 이번 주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이번 주도 하고 다음 주, 그 다음 주에 하다 보면 이제 이 이야기가 스토리가 돼서 그 아이하고 저만의 어떤 이야기가 완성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 저희는 이제 그 이야기를 또 하고 싶어서 기다리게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아, 선생님이 나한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구나 라고 해서 고민을 이야기할 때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과 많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. 꿈이라기보다 살짝 바람이 있다면 지금 저랑 같이 홈런 학습을 하는 친구들을 한 번씩 따뜻하게 다 안아주고 싶어요. 그리고 그 친구들하고 이야기들이 굉장히 소중하거든요. 그 이야기들을 다 잘 녹여서 책을 한 권 써보면 어떨까? 그래서 친구들하고 같이 나누면 어떨까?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.